안녕하세요. 점토요리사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타르트판을 만들러 왔어요. 원래 제가 지금 꽃 타르트랑 사과잼 타르트를 만들 건데 지금 타르트판이 없어서 못 만들고 있고요. 꽃 타르트가 웬 꽃? 이러시는 분도 있는데 꽃 타르트가 이런 꽃? 이거거든요. 이거를 제가 만들 거예요. 그리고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은 타르트판을 만들러 왔고요. 아이고. 네, 죄송한데 여기 지저분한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치운 게 여기까지여가지고 네, 먼저 준비해온 황토색 물감, 그리고 이쑤시개 얇은 거, 그리고 이런 천사 이쑤시개 얇은 게 제가 두꺼운 게 있고 얇은 게 있거든요. 얇은 거는 이런 스타일 엄청 얇아요. 그리고 손 더러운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더러운 게 아니고 물감인데 한번 최대한 닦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깨끗이 정리를 하고 왔어요. 중간에 저희 엄마가 와가지고 먼저 천사점토를 띄워주고 올게요. 세네 개를 분량할 거예요. 제가 좀 이따 채권 쿠키를 만들 거거든요. 저울만 몇 그램 이거 하는 거 사가지고 그래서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런 식으로 옆에서 화성인 소리 들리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옆에서 화성 엑스파일을 보고 있어서 약간 이런 식으로 막 마구마구 섞어주시는데 제가 이거 만들고 그릇을 하려 했는데 엄마가 와가지고 씻고 어디 가야 될 것 같아서 또 오늘 이것까지 올리면 총 2개죠. 2개밖에 안 돼? 이건 너무 간단한 거여가지고 이거 말리고 나서 내일 제가 사과잼이랑 그 꽃 그거 올리도록 하겠고요. 이런 식으로 섞어 올게요. 이런 식으로 섞어 왔는데 좀 색이 연해가지고 물도 분무기를 한번 뿌리고 이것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 oh my god, oh my god, 이런 식으로 섞어주세요.
Mix, mix, mix. 이것도 다 이런 식으로 닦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저는 이거 오늘 5분 만에 끝나는 게 목표예요. 먼저 이걸 다 쏟고 올게요. 오! 아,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 3등분? 일단 2등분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미니어처니까 작게 해야 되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3등분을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3등분이 나오죠? 근데 동그랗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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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셨으면 세공봉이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 뒤로 갈라지지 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도 대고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다듬어 주신 다음 이걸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오겠습니다. 이걸 계속 반복해 줄게요. 짠! 이런 식으로 대고 왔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좀 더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끝이에요. 이거 말려야지 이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말리고 제가 내일 타르트 3개를 올리도록 하겠고요. 이거 올린 다음 제가 풀점이 남아가지고 많이 있어가지고 블루베리 토핑 감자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점토요리사였고요. 시청 많이 많이 바라고 저 한 번씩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